벼락을 일곱 번 맞고 생존한 남자. 여기 벼락을 일곱 번이나 맞은 남자가 있습니다. 벼락에 맞을 확률은 기관마다 계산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 이십팔만 분의 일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적은 확률의 벼락을 일곱 번이나 맞을 확률은 제가 계산해본 결과 백삼십사간 구천이백구십이 구 팔천오백십이 양 분의 일입니다. 간, 구, 양 이런 숫자가 있는 것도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 어쨌든 이런 말도 안 되는 확률이 이 남자에게는 일어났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로이 설리번으로 가장 많은 횟수의 벼락을 맞고 생존한 사람으로 기네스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그가 첫 번째 벼락을 맞은 건 천구백사십이 년입니다. 첫 번째 벼락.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국립공원 산림관리원이었던 이 남자는 전망대에 있는 소방타워에서 근무 중이었는데요. 그때 그가 있던 소방타워가 반복적으로 벼락을 맞아 불타게 됩니다. 그리고 타워 안에 있던 이 남자는 공포에 휩싸인 채로 도망치려고 타워 밖으로 나왔는데요. 그 순간 우르릉 쾅! 벼락을 맞게 됩니다. 이때의 벼락으로 그는 양말과 신발에 구멍이 뚫리고 옷이 찢어졌으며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벼락. 한참의 세월이 지나 이십칠 년 후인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 남자는 트럭을 타고 출근 중이었는데요. 그런데 창문을 열고 운전하던 중 우르릉 쾅! 창문 사이로 벼락이 들어와 이 남자를 강타합니다. 운전 중이었던 이 남자는 기절하였는데요. 통제 불능이 된 그의 트럭은 그 상태로 도로를 벗어나 절벽 앞까지 달리고 절벽의 가장자리에서 겨우 멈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구조되었는데 눈썹과 머리카락이 조금 탔을 뿐 몸에는 큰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벼락. 두 번째 벼락을 맞고 일 년 후인 천구백칠십 년 이 남자는 자신의 집 마당에서 채소를 가꾸고 있었는데요. 그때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벼락이 우르릉 쾅! 그의 집 변압기를 치고는 곧바로 도망칠 새도 없이 한 번 더 우르릉 쾅! 그의 어깨를 강타합니다. 그런데 이미 두 번의 벼락을 맞아 내성이 생긴 건지 이때 이 남자는 어깨에 작은 화상만 입고 크게 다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번째 벼락. 세 번째 벼락을 맞은 이 년 후인 천구백칠십이 년 그는 여전히 산림관리인으로 근무 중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신입들을 교육하는 자리에서 걸어가던 중 우르릉 쾅! 또 벼락이 맞습니다. 이때 머리카락과 자켓에 불이 붙어서 화장실로 달려가서 젖은 수건으로 불을 껐는데 이때부터 이 남자는 심각한 트라우마로 자신에게 벼락을 부르는 뭔가가 있다고 믿으면서 날씨가 안 좋으면 절대 외출하지 않고 항상 불을 끄기 위해 물을 챙겨 다니게 됩니다. 다섯 번째 벼락. 네 번째 벼락을 맞은 다음 년인 천구백칠십삼 년 근무 중이었던 이 남자는 순찰을 돌고 있었는데요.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는 것을 확인하고 또 벼락에 맞을까봐 무서웠던 그는 급하게 자리를 옮기는데 이때 그의 말에 따르면 구름이 자신을 쫓아오는 것 같이 다가오고 있어서 구름보다 빨리 이동해야겠다고 생각하고 그의 트럭을 향해 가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또 우르릉 쾅! 이 남자는 트럭 앞에서 타기 직전에 벼락을 맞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리와 왼쪽 다리에 불이 붙었는데 다행히도 이번 벼락에는 그가 의식을 잃지 않아서 트럭으로 기어가서 트럭에 있는 물로 불을 껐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벼락. 다섯 번째 벼락을 맞은 삼 년 후인 천구백칠십육 년 이 남자는 이날도 순찰을 돌고 있었는데요. 또 구름이 자신을 향해 오는 것을 보고 도망쳤지만 우르릉 쾅! 또 벼락에 맞아 발목을 다칩니다. 일곱 번째 벼락. 여섯 번째 벼락을 맞은 이후 이 남자는 육십사 세의 나이로 산림관리인직에서 은퇴하였는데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 은퇴 후 평화로운 노후 생활을 즐기던 이 남자는 아침 일찍 연못에 가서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물고기를 낚아야 했지만 벼락을 낚아버립니다. 우르릉 쾅! 또다시 벼락에 맞게 된 이 남자는 머리와 배에 불이 붙어서 서둘러 끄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신이 이 남자를 빨리 천국으로 부르고 싶었던 것일까요?
이때 갑자기 곰이 나타나서 그의 낚싯줄에 걸려있는 물고기를 뺏으려고 했는데요. 이때 그는 벼락을 맞고 각성을 해버린 건지 나뭇가지로 곰을 후드려 패 쫓아버립니다. 이 남자는 인간 피뢰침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벼락을 많이 맞아서 주변 사람들이 그와 함께 있으면 벼락을 맞을까봐 무서워서 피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의 부인도 벼락을 맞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는 어렸을 때도 벼락을 맞은 적이 있어 총 여덟 번의 벼락을 맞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어렸을 때 벼락을 맞은 건 증거가 없어서 공식적으로는 일곱 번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 맞을 확률도 이런데 여덟 번 맞을 확률은 얼마일까요? 저는 도저히 계산을 못하겠네요. 계산 가능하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남자는 일곱 번째 벼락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벼락을 맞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일곱 번이나 벼락을 맞고도 생존한 이 남자는 자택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채 발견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추측만이 난무할 뿐이라 따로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더는 벼락을 맞을 일 없는 좋은 곳에 가셨으면 좋겠네요. 더 많은 영상은 유튜브 뚝딱 상식 뚝배기 구독.